806 갈게요. 805를 방금 했는데 805랑 같이 보여주는 이유는요. 똑같은 문제처럼 보이지만 똑같지가 않아요. 왜요? 어? 아까 전에 말한 그대로 해를 갖도록이라고 돼 있는 거 맞잖아요. 그래. 그래서 함수 6개 그릴 거거든? 근데 뭐가 차이가 있냐면 이거는 항상 주의 깊게 보셔야 돼. 여기는 2차 부등식이라고 돼 있지? 근데 여기는 부등식이라고 돼 있어. 그 말은 얘는 2차를 유지해야 된다. 즉 a가 0이 되면 된다, 안 된다? 안 된다를 보장해주지만 부등식이라는 건 최고차항이 2차든 1차든 관심 없다는 거야. 그러면 우리가 0일 때랑 0이 아닐 때도 살펴보셔야 된다 이거야. 다시 말해 0이 아닐 때는 우리가 아까 전처럼 해석하는 2차 부등식, 2차 함수 그려서 해석하면 되고 a가 0일 때는 직접 대입을 해서 성립한지 확인을 해보셔야 돼. 일단 a가 0이 아닐 때는 아까 했으니까 그대로 가자. 최고차항 계수 몰라. 함수 그릴 수 있는 거 6가지. 0보다 큰 해가 있어야 돼. 그러면 최고차항 계수가 양수일 때 무조건 성립하고 음수일 때는 이때만 존재하니까 판별식 d가 0보다 커야 된다. 그 다음에 0일 때도 대입해보면 0, 0, 마팔이니까 마팔이 0보다 크다? 땡. 그래서 a는 0이 아닙니다. 이거를 보장받아야 된다. 꼭 확인해야 돼. 이거 서술형에 나와서 이거 보장 안 하잖아? 무조건 까여요. 부분 점수도 없어. 까여요. 알겠죠? 그럼 얘 판별식 D 해주시면요. 얘는 4a 제곱에 플러스 8a. 요게 0보다 크다. A는 0보다 크고 a는 마이보다 작다. 둘 다 만족하는 범위는 마이보다 작다니까 따라서 a가 0보다 크고 마이보다 작을 때만 해가 존재한다. 그러면 이걸 만족하는 a 값이 아닌 것은요, 마이겠죠. 이해되십니까?